오셨어.
아니, 국회인데 왜?
여기 왜 오셨어요? 총리, 총리 후보자는 어?
고생하시네. 아이고, 고생하시네.
거기 가서 계셔야지.
난 여기 뉴스에서만 뵙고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괜찮아.
우리 김밥 먹었죠? 웰빙 단식. 웰빙 나는 언제 단식한다 그랬냐?
아, 단식하시는 건 아니지?
단식한다고 얘기하는 단식은 왜 해요?
아니, 단식하지 마. 단식은 해.
단식해도 안 내려올 거잖아.
응? 아니, 내가 내려왔어.
단식하면 내려올 거야?
<laughs> 자, 고생하십니다.
음, 너무, 너무.
앉아요, 앉아요. 왜?
제가, 제가
자, 수고.
어디 왜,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?
혼란스러워. 제가 혼란스러워.
아, 다 국회에 왔지, 일 보러.
나중에 나중에
수고들 하시고. 네. 잘, 잘해서 가시죠.
잘.
자, 수고하세요.
이 민주당 같은 올라가라 이게
<laughs> 아니, 그러면은, 저기.
인간성이, 인간성이 이래, 인간성.
참, 참 양심적이야 우리는.
그래, 확실히. 아니, 우리 나경원 의원님, 나경원 의원님이 원래.
어, 우리 인간성이 이래. 이,
좀 자료 좀 내요, 자료 좀. 우리 당 인사청문위원들이
아니, 나 자료 다 갖다 줬는데 그걸 보지 않고 들어오질 않으세요.
마지막 증여세 낸 거 자료 낸다고 안 냈다 그게 무슨
아니요, 다 갖다 드렸는데 보질
다 냈다고?
얘기야.
않으셔요.
응?
보질 않으시고 그 누구야, 주진우 의원이 사과를 하셨으면 나머지까지 다 드리려고 그랬어요.
아이 참 무슨 얘기를. 이, 아니 자료 안 낸다고
음.
그럼 저한테 줘.
우리
아니, 아니야.
<laughs> 그럼
못 들으셨구나.
자료 내
저한테 줘.
잘못 들으셨구나.
자료 내
자료를 다 드렸어요.
아니 증여세 증여세 자료 안 냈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빨리 내세요.
근데 그걸 안 보시더라고, 몇 시간 동안. 아니, 자료를 다 안
나
그러니까 열람을 하고 안 봐서 그냥 가, 가져가신 거네.
보시는데 뭘. 음, 아니, 그, 들어오셔야지.
자료를 안 내, 자료를 안 내셨다고 우리 당
하여간 고생들 하셨어요.
무슨 고생을 했어요.
의원들이 그러니까.
<laughs>